2008년에 말이죠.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정체불명의 인물이 나타나서 논문 하나를 발표합니다. 근데 그 내용이 정말 엄청났어요. 중앙기관, 그러니까 은행 같은 거 없이 돌아가는 완전히 새로운 화폐를 제안했거든요. 오늘은 바로 그 세상을 바꾼 논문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논문 초록의 첫 문장, 바로 이 문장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핵심은 뭐냐? 바로 금융기관을 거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은행 같은 중개자 없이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P2P로 돈을 직접 주고받는 세상을 상상한 거죠.
그럼 한번 생각해보죠. 비트코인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쓰던 온라인 결제 시스템에는 어떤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을까요? 왜 이런 새로운 시스템이 필요했을까요?
이 슬라이드가 그 차이를 명확하게 보여주네요. 우리가 직접 만나서 현금을 주면 그걸로 거래는 끝이죠. 되돌릴 수도 없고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어요. 근데 온라인 결제는 항상 은행 같은 믿을 수 있는 제3자가 중간에 껴야만 했습니다. 이 논문은 이걸 신뢰 기반 모델이라고 부르는데 바로 여기서부터 모든 문제가 시작된다고 지적합니다.
신뢰에 의존하다 보니까 이런 약점들이 생기는 거예요. 거래를 되돌릴 수 있다는 건 분쟁 해결에는 좋지만 그 때문에 수수료 같은 중재 비용이 올라가죠. 커피 한 잔 값 같은 소액 결제는 하기가 어렵고요. 판매자들은 또 만약에 대비해서 우리 개인정보를 더 많이 요구하게 됩니다. 심지어 일정 수준의 사기는 그냥 어쩔 수 없는 비용으로 취급해버리죠.
그래서 나카모토가 내놓은 해법은 정말 혁명적이었습니다. 사람이나 기관에 대한 신뢰를 수학적 증명으로 대체하자는 거였어요. 믿음이 아니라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암호학적인 증거에 기반한 시스템. 이게 바로 핵심 아이디어입니다.
그럼 이제 논문의 핵심 제안으로 넘어가 보죠. 이 새로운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는지, 우선 디지털 코인이라는 걸 어떻게 정의하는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논문에서 말하는 전자코인은 그냥 파일 쪼가리가 아니에요. 디지털 서명의 사슬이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정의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A가 B에게 코인을 보낼 때 A의 전자서명을 해서 넘겨주고요. B가 C에게 보낼 땐 그 기록에 덧붙여서 또 B의 서명을 하는 식이에요. 코인이 누구를 거쳐왔는지 그 역사가 투명하게 기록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디지털 데이터는 복사하기가 너무 쉽잖아요? 그럼 내가 가진 디지털 코인을 복사해서 A한테도 쓰고 B한테도 쓰면 어떡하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이중지불 문제고요. 모든 디지털 화폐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사토시 나카모토의 천재성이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중앙 관리자 없이 이 이중지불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해결책은 아주 우아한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째, 모든 거래를 네트워크에 있는 모두에게 공개적으로 알리는 거예요. "나 A한테 돈 보냈다" 하고 외치는 거죠. 둘째, 네트워크 참여자들이 이 거래들을 모아서 하나의 블록으로 묶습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이 새로운 블록을 바로 이전 블록에 암호 기술로 단단히 연결해서 사슬처럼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시간 순서대로 모든 거래가 기록된 하나의 거대한 공개장부가 만들어지고 가장 먼저 기록된 거래만 진짜로 인정받게 되는 거죠.
그럼 이 블럭들을 어떻게 아무도 못 바꾸게 잠글 수 있을까요? 여기서 바로 작업증명, 즉 Proof of Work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이건 엄청나게 어려운 수학 퍼즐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풀기는 정말 어렵지만 일단 누군가 답을 찾으면 다른 사람들은 그 답이 맞는지 검증하기는 아주 쉽죠. 이 퍼즐을 푸는 행위 자체가 블럭을 봉인하는 자물쇠 역할을 하는 겁니다. 서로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의 진실된 거래 역사에 합의할 수 있게 만드는 마법 같은 장치죠.
논문에서는 이 작업 증명을 아주 멋지게 표현하는데요. One CPU one POW와 같다고 말합니다. 중앙은행이 이게 진짜 거래야 라고 정해주는 게 아니라 네트워크에 참여한 컴퓨터들의 계산 능력, CPU 파워가 바로 투표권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긴 블록체인이 다수의 지지를 받은 공식적인 역사를 인정받는 겁니다. 공격자보다 정직한 참여자들의 컴퓨팅 파워가 더 크기만 하다면 시스템은 안전하게 유지되는 거고요. 이제 필요한 조각들은 다 모였습니다. 디지털 코인, 블록, 체인, 그리고 작업 증명까지. 그럼 이 조각들이 모여서 실제 네트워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과정을 단계별로 한번 따라가 볼까요? 이 6단계가 전체 시스템의 작동 방식입니다. 자, 보세요. 새로운 거래가 생기면 네트워크 전체에 쫙 퍼지고요. 1단계, 각 컴퓨터, 노드는 이 거래들을 모아서 블록을 만듭니다. 2단계, 그리고는 다 같이 그 어려운 수학 퍼즐을 풀기 시작하는 경쟁에 돌입하죠. 3단계, 누군가 정답을 찾으면 내가 풀었다 하면서 자기가 만든 블록을 모두에게 보여줍니다. 4단계. 그럼 다른 노드들이 그걸 받아서 거래가 다 유효한지 검증하고 자기 장부에 추가하는 거죠. 5단계. 그리고는 방금 추가된 그 블록에 이어서 다음 블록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6단계. 이 과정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전기까지 써가면서 어려운 수학 문제를 왜 푸는 걸까요? 바로 보상 때문입니다. 논문에서는 이걸 금을 캐는 것에 비유해요. 광부들이 자원을 써서 금을 캐내듯이 네트워크 참여자들은 컴퓨팅 파워라는 자원을 써서 블록을 생성하고 그 대가로 새로 발행된 비트코인을 보상으로 받습니다.
이 경제적인 인센티브 덕분에 사람들은 시스템을 공격하기보다는 정직하게 참여해서 네트워크를 지키는 게 훨씬 이득이 되는 구조가 만들어진 거죠. 정말 기가 막힌 설계 아닌가요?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 분산 시스템이 왜 그렇게 안전한 걸까요? 왜 해킹하거나 속이기가 그렇게나 어려운 걸까요?
논문은 그냥 안전합니다 라고 말하지 않고 수학으로 이걸 증명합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공격자가 과거의 거래 기록을 바꾸려고 할 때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주는데요. 만약 한 블록만 뒤처져도 성공 확률이 20%로 뚝 떨어져요. 두 블록 뒤처지면 5%, 다섯 블록이면 0.1%도 안 되고요. 10개 블록 정도만 쌓이면 성공 확률은 사실상 0에 가까워집니다. 이건 그냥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시스템의 보안은 무슨 거대한 은행 금고나 철벽 같은 방화벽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해서 블럭이 쌓이고 그 협력적인 작업 증명의 무게가 더해지면서 나오는 순수한 계산의 힘. 바로 그게 비트코인의 보안인 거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처음에 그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사토시 나카모토의 논문은 우리에게 신뢰가 아닌 암호학적 증명에 기반한 시스템을 제안했죠. 그리고 우리에게 이런 강력하고 어쩌면 세상을 바꿀 수도 있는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인간이 만든 기관보다 수학을 더 믿을 수 있는 세상이 온다면 과연 무엇이 달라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